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주민분들이 많이 나오셨으니까요.
네.
일단 인사 말씀 한마디 하시고 뭐 교통소를 하는.
네. 걸은 일에서 제일 관심 있는 게 뭐세요?
역사.
그지?
<laughs>
강천역. 강천역이죠? 강천역이 여기 앉는 거는 거의 확실시 되거든요. 거의.
아유, 박수 한번.
네, 근데 그죠? 저는 이제 이 국가 일은 계단을 올라가듯 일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지붕 올라가잖아요. 지붕 어떻게 올라가? 그 생각에서는 한 번 올라갈 것 같죠? 현실에서는 안 됩니다. 계단을 올라가듯 사다리를 놓고 한 발 한 발 올라가. 그러니까 몇백억짜리잖아요. 몇백억짜리 하나하나 올라간다. 이 말씀 하나 드리고요. 두 번째, 그 방법은 이게 왜 필요한지를 여러 이유의 얘기가 모아져야 돼요. 힘을 모아야 돼요. 다리가 힘이 있어야 계단을 올라가잖아요. 한 번에 못 올라가는 건 올라갈 힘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면 그게 뭐냐면 우리 주민들께서 함께 해주셔야 돼요. 이게 제일 큰 힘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강천역이 되기 위해서는 이쪽에 있어서의 어떤 도시개발 계획이 추진돼야 됩니다. 그걸 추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떤 계획이든 제가 보면 약 한 10여 년의 계획이 필요해요. 한 10여 년 정도 일을 해야 일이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보면 초등학교가 몇 학년이에요? 네? 6년, 그죠? 그 다음에 중학교가 몇 년이에요?
3년.
3년. 또 고등학교는 뭐가 나와요? 3년. 이 정도는 나와야 된다라는 이 기본 얘기 하잖아요. 그 정도의 어떤 계획 리듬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마을 일도 그러할 것이고 여주시 일도 그렇고 강천 역사 일도 그렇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걸은 1위에 제가 와서 마을 한번 돌아보면서 시장으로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유심히 살피고 돌아가서 걸은 1위의 주민 여러분들께서 늘 행복하시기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